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세대학교 박물관 인턴 이현우,
김도연, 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연세대학교 박물관 실내편입니다.
안수연입니다. 연세 역사의 뜰과 언더우드가 기념관 랜선 투어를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수연 씨, 연세 역사의 뜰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연세 역사의 뜰은 영빈 이씨의 묘인 수경원이 있었던 자리인데요. 현재는 수경원 정자각과 비각, 연세대학교의 시작이자 한국 최초의 사열식 병원인 광혜원과 천상열차 분야지도, 신라 삼층석탑, 고인돌 등이 전시되어 있는 야외 박물관입니다.
네, 역사의 뜰에서는 저기 두 건물이 눈에 띄는데요. 저 건물은 무슨 건물인가요?
네, 수경원은 영조의 후궁이자 사도세자의 어머니인 영빈 이씨의 원묘입니다. 보시는 건물은 봉분 앞에 정자각인데 원래의 묘는 현재 루스채플 예배당 한가운데 있었고 서오릉으로 이장되었습니다. 수경원 터에서 발견된 영빈 이씨 묘지, 연기 등은 정자각에서 보실 수 있고 영빈 이씨와 영조, 사도세자와 관련된 사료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수연 씨, 저기 저 건물은 또 무슨 건물이에요?
네, 바로 그 옆에 있는 건물은 광혜원입니다. 광혜원은 현재 헌법재판소 자리인 홍양식 가옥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광혜원은 학교 백 주년을 기념해 기존 광혜원을 제한하여 새로 지은 건물로 내부에는 학교 초기 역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언더우드가 기념관으로 이동해볼까요? 네, 언더우드가 기념관은 우리 학교 서문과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활과학대 뒤편으로 가다 보면 고즈넉한 가정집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우리 학교 설립에 이바지한 언더우드 가문의 사택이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다가 이천삼 년 기독교 선교와 대학 교육의 발전에 이바지했던 언더우드가 가문을 기념하기 위해 기념관으로 조성되었습니다.
그럼 기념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수연 씨, 여기서 주요하게 볼 유물이 있나요?
네, 원두룸에서는 사인참사검이 있는데요. 사인참사검은 사기를 쫓아 왕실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굉장히 귀한 검이기 때문에 공적을 세운 신하나 왕실에 도움을 준 이들에게 왕이 직접 하사하였으며 이 검은 고종 황제가 언더우드 선교사에게 하사한 검입니다. 그리고 원안경 룸에서는 타자기를 보실 수 있는데 이 타자기는 언더우드 타자기 넘버 파이브 제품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큰형인 존 티 언더우드는 타이프라이터 회사를 운영하였는데 이 타자기가 가진 혁신적인 기술로 많은 돈을 벌게 되었고 현재 신촌캠퍼스 부지를 구입하는 데 후원하였습니다. 어, 혹시 도현씨, 언더우드가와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가 있나요?
이 가문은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언더우드 선교사의 아들 원한경 박사의 가족의 취미생활이 보트 타기였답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천구백이십구 년 주문 제작한 보트인 블랙덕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보트를 타고 한강 등 다양한 곳을 여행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이한 이력이 하나 있다면 백두산 천지에서 보트를 탔다는 사실인데요. 실제로 천지의 수지, 수심이 궁금해서 밧줄로 수심을 측정했는데 이렇게 측정한 값이 현재 측정한 값과 거의 차이가 없다고 전해집니다.
음.
그러면은, 음, 수연 씨가 언더우드가 기념관만의 특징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보시면 계단이 유난히 경사가 심하고 좁은데 이는 설계할 때 한국 사람들이 서양식 단위가 익숙하지 않아 인치를 센티미터로 혼동하여 이렇게 높게 지어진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곳에 오시면 가장 추천하고 싶은 공간은 이 층 다락방인데요. 학생들이 언제든지 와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방문 정보는 여기.
여기를 확인해 주세요.